안녕하세요. 상미옥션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날씨가 굉장히 청량하고 좋네요. 자, 오늘은 어떤 물건을 가져왔는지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저렴한 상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어떠세요? 이쁘죠? 청자입니다. 청자. 청자. 천년 됐어요. 청자기 때문에 예, 조선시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천년 됐는데 요게 저희는 지금 10만원에 거래를 하려고 내놨어요. 왜냐면 여기에 약간 보이시나요? 여기 약간 깨졌죠? 깨짐이 있어도 시간이 천년이 흐르다 보니까 여기 부드럽게 이렇게 그렇게 바로 이렇게 가루가 날 것 같이 되어 있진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깨끗합니다. 보셨죠? 10만원 어떠세요? 자, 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 자, 깨끗하죠? 자, 제 손으로 따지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요만한 거. 천년 된 청자. 살짝 여기가 깨졌지만 가치는 있는 겁니다. 10만원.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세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아까 그 청자보다는 조금 더 작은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손가락이 다 두 개가 다 들어가지 않고 아주 완벽해요. 자, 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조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조금 기스가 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천년 된 것 치고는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그죠? 자, 요것도 천년 된 건데 자, 뒤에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이게 천년이라는 게 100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천년. 자, 여기 흠이 있다고 하면 여기 요 부분에 청자가 조금 덜 발렸죠. 이쪽 요 부분 여기하고 그다음에 여기 살짝 까진데 아까 말씀드린 데 있죠. 조금. 그거 외에는 사실 그냥 이렇게 책상 같은 데 올려놓고 뭐 맛있는 캐러멜, 사탕 같은 거 이렇게 손님 오실 때 이렇게 딱 놔두고 대접하면은 굉장히 괜찮은 그릇 같습니다. 청자예요. 천년 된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깨끗하고요. 아까 거보다 조금 작아요. 그쵸? 조금 작죠? 조금 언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 천년된 이 청자 안에 들어있는 하얀 거, 이런 거 분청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있을수록 좋은 거예요. 분청, 하얀 거, 하얀 청 보이시죠? 자, 이거는 그렇게 큰 흠은 없다. 하지만 여기가 약간 유가 나듯이 깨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청자가 좀 덜 발려서 이쪽 부분이요. 여기 10만원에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경매를 위주로 하지 않고 딱 받을 가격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기 때문에 욕심 한번 내보시고, 저렴하지만 추석 전에 사서 누구한테 이렇게 선물하시면 정말 좋은 추억이 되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거는, 자, 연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완벽한 연적이에요. 500년 됐습니다. 조선시대 거죠. 연적, 연적. 이쁘죠? 자, 이 연적은 아시잖아요. 여기다 물을 넣어서 이제 그림 그릴 때 물 조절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연적 크기는 아마 보통 다 아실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리모트 컨트롤 이 크기로 따지자고 생각하면 연적이 얼마나 작으면서 이쁜지 아시겠죠? 연적. 자, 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깨끗해요. 하나도 깨진 데가 없습니다. 이런 건 깨졌다고 하지 않아요. 원래 자기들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깨진 게 아닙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연적 완벽합니다. 50만원. 자, 추석 때 요즘에 좀 비싼 뭐 정관장이라든지 뭐 또 뭐 산삼이 들어간 어떤 즙 같은 거 사가지고 가면 보통 4, 50만 원짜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연세 드신 분들한테 기념이 되게 이런 연적 하나 50만 원에 사다 드리면 어떨까요? 너무 예쁩니다. 자, 완벽해요. 뒤에도 한번 봐주세요. 다음은 너무 예쁘죠? 항아리. 와, 아까 연적하고 크기 한번 보세요. 이거 두 개 100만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사실 100만 원이 모으려면 힘들지만 쓰려면은 옷 한 벌 값도 안 돼요. 요즘 백화점 가면 옷이 100만 원이 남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금값이 뭐 한 돈에 67만 원이 넘어가니까. 그런데 이거는 유물이 될 수 있는 큰 선물이 될 수 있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자기들이잖아요. 그죠? 자, 이건 돈으로 사실은 살 수가 없는데 요즘에 친구들이나 MZ 세대들은 이 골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미술이 변해왔는지 이런 걸 보면서 공부를 시켜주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사실 굉장히 작은데 여기 뒤에 이렇게 나비가 있어서 이게 훨씬 비싸요. 큰 유는 없고요. 깨끗합니다. 그림 예쁘죠? 너무 예뻐요. 혹시 지금 제 손톱만 보고 계신 분 계신가요? 예, 제가 일부러 이런 거 소개하기 위해서 네일 아트 좀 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요거 완벽하죠? 뒤에 한번 보실래요? 자, 깨끗합니다. 유도 없고요. 나비가 여기 이렇게 있는, 너무 예뻐요. 이거는 그냥 화장품 같은 거 아니면 연필 이런 거 깨끗하게 해서 담아 놓으시면 정말 귀하고 선물로 주시면 명품 가방 이상으로 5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 요즘 어디 있어요. 최소한 300만 원은 줘야지 마음에 들잖아요. 근데 요거 박스에 담아가지고 아마 선물하시면 좋아하실 분들 아주 많을 거예요. 50만 원. 자, 요거는 조선시대 난초인데요. 조선시대 항아리. 아까 거보다는 색깔이 그렇게 깨끗하고 예쁘지 않죠. 약간 어두운 것 같지만 그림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이게 약간 큽니다. 크고 요거는 45만원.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덜 예뻐요. 크기는 큰데, 그쵸? 나비도 없고. 그래서 조금 더 저희가 저렴하게 책정을 해봤어요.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특별한 흠이 없어요. 여기 이런데 요런데 약간 흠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흠이 아니에요. 원래 이런 사기를 만들 때는 이런 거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인정을 합니다. 아주 완벽한 것들을 몇 천만 원씩 하겠죠. 하지만 45만 원대에서 이런 물건, 제 손이 작거든요. 자, 요런 물건 하나 이렇게 문지르면 꼭 반지의 종이 나올 것 같은 요런 예쁘죠? 45만 원이면 이렇게 해서 두 개 50, 45, 95만 원. 누구 선물 주실 때 있으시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비슷한 건데 또 큰 거 한번 보실래요? 자, 요거는
훨씬 낫다.
500년이나 된 거예요. 500년. 자, 500년 된 석류.
언니 빵 두 개만 구워 먹을게요.
이거는 75만 원. 여기 석류가 있죠. 이렇게 석류. 석류는 여자의 건강을 나타내는 거라 여자분들한테 선물하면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 자, 또 석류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쁘죠? 자, 요거는
와.
75만 원. 75만 원입니다. 근데 그 75만 원 이유 중 하나가 이 뒤쪽에 새가 있잖아요. 그냥 석류만 그려있지 않고 새가 이렇게 있다는 거. 이게 75만 원이 되는 또 근거가 되기도 해요. 아까 거랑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요거 50만 원짜리. 너무 귀엽죠? 하지만 이 큰 거는 또 이 큰 거대로 또 꽃도 담고 또 뭐 부채라든지 또 담을 거 많이 있잖아요.
그거네?
긴 머리 빗는 빗 같은 거, 그 다음에 자기 뭐 색연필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꼽아 놓으시면 되죠. 깨끗합니다. 여기에 약간 흠같이 생기게 여기 뭐 튀어나와 있는 여드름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흠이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 가격에는 아주 완벽하게 깨끗하고요. 또 여기 약간 여드름 같이 이렇게, 그쵸, 흙이 나와 있는데 그래도 요 가격에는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입구 한번 보세요. 안에 깨끗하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자기로서는 이렇게 돼 있는 게 당연하다. 요 끝에까지 하얗게 되는 걸 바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어 있질 않아요. 아마 골동품 그런 어떤 상점 가셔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언니, 거기다 이거 빨래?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청자인데 완벽한 거예요. 이건 1000년 된 거고요. 자, 오늘의 제일 비싼 가격 80만 원이네요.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분청, 이렇게 하얗게 점이 있는 게 좋은 거예요. 깨끗하고요. 이유가 없습니다. 기스난 거 없고요. 자, 뒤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깨끗하죠. 요거는 조그만 어린아이 모자 모양 정도 되는 크기가 돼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런 접시랑 생각하면 완전히 애기죠. 조그맣죠. 아까 더 조그만 것도 보여드렸어요.
자, 10만원. 조금 흠이 있는 것들은 오늘 10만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80만원. 제 얼굴 크기보다 약간 큰 것 같습니다. 깨끗해요. 청자 천년 된 거. 자, 한번 보세요. 자, 누가 그럴 일은 없지만 여기다가 메밀국수 같은 거 담아서 먹으면 혼나겠죠? 비싼 거에다 먹는다고? 예쁘죠? 요런 거 추석 때 100만원 이하니까 선물 하나씩 하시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른들이 사실 이런 거 비싸서 안 가지고 계시고 누가 이 가치를 못 알아주니까 안 가지고 계시는 거죠. 방 안에 화장대 옆에 이런 데는 하나씩 갖고 계시면 너무 좋아요. 자, 요거는 75만원짜리 석류. 요거는 75만원짜리. 75만원짜리. 여기 석류가 있죠. 여성의 건강을 상징하는, 다산을 상징하는, 또 아이를 많이 낳기 원하는 집안에서 옛날에 이 석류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예, 그래서 이 그림을 많이 그려서 자기를 만들었죠. 깨끗해요. 이것도 입구도 깨끗하고요. 그렇죠? 보세요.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으시면 저한테 제가 핸드폰 번호를 아래 놓을 거거든요. 거기에 개인적으로 물어봐 주시면 사진도 자세하게 찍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뒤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건 자연적인 거라 흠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원래 자기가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너스. 자, 이 발렌티노 루디 시계인데요. 새 거예요. 새 건데 여기 사장님께서, 이 손태우 사장님께서 누구한테 선물을 했거든요. 팔뚝이 굵어가지고 다시 이게 돌아왔어요. 새 건데, 새 거 주셔서 감사한데 이거 옥션에 팔아서 쓰시면 어떠겠냐, 용돈으로 드리고 싶다 그러고 다시 갖고 온 거예요. 박스하고. 자, 이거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살 때는 10만원 정도 준 것 같아요. 근데 새 겁니다. 기스 하나도 없고요. 발렌티노 루디가 그렇게 유명한 제품은 아니지만 차고 있으면 굉장히 롤렉스 같이 이쁘고요. 그쵸? 5만원에 드릴게요. 기분 좋으면 4만원까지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오늘의 옥션의 한 주제입니다. 추석 전이라서 혹시 조카나 누구 선물하실 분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잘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이쁜이들, 자, 요 두 개 100만원인데 저 같으면 여기에 100만원을 투자할 것 같은데 글쎄요. 이거 너무 이쁘죠? 50만원, 45만원, 95만원입니다. 95, 아까 그 시계까지 해서 100만원. 이렇게 해서 추석 선물을 누구한테 드릴 데가 없을까요? 자, 이쁘죠? 한 번만 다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약간 작은 거.
여기 나비가 달려있는 이거는 정말 더 작은 건데 예쁘죠? 50만 원. 자, 이거 50만 원짜리 아마 친구든 동료든 상사든 누구한테 갖다 드려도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조선시대 항아리 500년이 됐다니까요. 우리가 지금 몇 살이에요? 많아봐야 뭐 100년은 안 됐잖아요. 그죠? 또 500년이 넘은 건데 우리가 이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사실 문화재를 계속 계승하고 이어가야 되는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돼야 되는데 요즘에는 공산품들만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외제 좋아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것을 아끼는 차원에서 이런 거 하나씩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답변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2회 옥션이라서 조금 저렴하면서도 또 관심을 가져주실 만한 것들만 모아봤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 또 기대해 주시고 많이 널리 널리 좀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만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상미옥션 손태호 사장님하고 가장 잘 지내는 지인입니다. 장만월입니다. 감사합니다.